안녕하십니까. 오늘 중반전에 대해서 공부 같이 하겠습니다. 중반전에 공부할 내용이 굉장히 많죠. 뭐 공격, 수습, 침투, 삭감, 뭐 수읽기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 오늘 할 내용은 공격의 요령입니다. 내가 세력을, 진영을 이렇게 펼쳐놨는데 상대방이 깊숙이 쳐들어온다면 좀 기분이 나쁠 수도 있죠. 그렇지만 사실은 기분 나쁠 것이 아니라 그 돌을 공격해서 이득을 얻음으로써 충분히 효과를 거두는다면 승리의 지름길이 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기분 나빠하지 마시고 기본적인 방법들, 우리가 중급자로서 또는 앞으로 고급자로 올라갈 수 있는 디딤돌이 될 수 있도록 그런 내용에 대해서 같이 공부하겠습니다. 그 장면이 될 때까지 먼저 수순, 진행을 갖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하귀를 굳히고 옛날 포석인데요. 백육으로 갈라친 수는 원래 가운데로 두는 수가 이전에 많았지만 이렇게 굳힘 쪽으로 가깝게 갈라치는 경우도 제법 있었습니다. 요즘은 걸쳐가는 수가 더 많지만 예, 그런 포석 공부는 또 나중에 같이 한번 하겠습니다. 우하귀, 좌하귀에서도 완전히 옛날, <laughs> 옛날 정석인데요. 뭐 지금 둬도 크게 이상할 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된 장면에서 시작하겠습니다. 우상귀 흑 진영은 상변 쪽으로는 커다랗게 진영을 펼치고 있죠. 또 하변 쪽으로도 펼치고 있습니다. 이런 것을 양날개라고 합니다. 양날개에 펼친 진영은 다 집이 된다면 굉장히 크겠죠. 그래서 상대방이 쳐들어와서 깨고 싶은 욕망이 드는 건 당연합니다. 그렇다면 백은 어떻게 들어가는 게 정수일까요? 그 부분 맨 나중에 얘기하고 오늘은 이렇게 쳐들어왔을 때 어떻게 공격하는 것이 좋은지 그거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먼저 떠오르는 생각은 어떤 거세요? 우리 초중급자들 또는 아주 하수라면 붙이는 수, 뭐 하수란 표현 죄송합니다. 중급자들 또는 고급자들 이렇게 붙이는 분들도 많이 있어요. 다만 붙인 다음에 이렇게 붙여뻗기 정석을 하는 것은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렇게 호구 쳐서 지켜놓으면 다음에 이쪽을 끊겨, 나와서 끊는 수가 있으니까 지켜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날일자로 상변을 달리면 이 실리가 너무 큽니다. 그리고 애초에 공격을 하겠다는 취지와는 아예 맞지가 않아요. 따라서 이 수는 아예 좋지 않습니다. 문제는 백이 더 좋은 수가 있다는 거예요. 이 이렇게 백이 흑이 뻗었을 때 이렇게 붙이는 수, 요즘에 많이 두시죠. 이게 인공지능 때문에 나온 수로 생각하시는데 예전부터 있던 수법입니다.
이 수에 대해서 이렇게 끼어 있는 것은 최악입니다. 이렇게 호구치고 단수치고 이으면 이렇게 되는 순간 검은 선착의 효과는 반 정도 날라갔다고 해야 되나요? 한 서너 집 이상 손해를 본 거라고 보셔야 돼요. 일단 공격이 전혀 안 되고요. 집으로도 굉장히 손해입니다. 밀어두신다면 일반적이지만 당장 여기 상변에 쳐들어온 수도 있고요. 여기 또 끊겨, 끊어서 요 한 점 잡는 수도 있고 여러 가지 뒷맛이 많이 남기 때문에 흑은 이렇게 두시면 절대 안 됩니다. 차라리 두신다면 예, 바깥으로 막는 수인데 지금 이, 역, 이 수 역시 좋은 수는 아니에요. 역시 이렇게 받아 놓으면 한 칸 더 밀렸잖아요. 그래서 역시 안 좋습니다. 이 붙여 뻗는 수는 일단 생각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붙여 뻗는 수 말고 붙인다면은 이렇게 막는 수가 있죠. 이창호 구단이 즐겨 썼다고 하는 수인데요. 일단은 백을 한 대 치겠죠. 그 다음에 기본적인 정석으로 이렇게 아래로 빠지는 수 이렇게 둬도 흑이, 백이 괜찮습니다. 끊으면 늘어준다면야 이렇게 틀어 막아서 이거는 흑이 원하는 바죠. 이렇게 꽉꽉 틀어 막으면 쌈지 뜨고 살아야 되니까 이거는 흑이 기분이 괜찮은데요. 백이 이렇게 안 받아줍니다. 끊어오면 단수를 칠 거예요. 단수 치면 따내고 빠지면 이렇게 와서 흑이 상변의 집은 지켰지만 이 한 점이 고립됐고 중앙 빵 따냄을 주면은 바둑이 좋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나가는 건 이렇게 호구 쳐서 자세가 너무 좋죠. 예, 이건 안 됩니다. 또 흑이 백이 굳이 이렇게 빠지지 않고 이렇게 호구 치는 수도 괜찮고요. 가장 흔하게 이렇게 날일자로 위로 날일자로 두는 수도 충분합니다. 이렇게 끊으면 늘어서 이거 따내야 되는데요. 뭐 이런 식으로 둔다 그러면은 역시 백이 기분 좋은 그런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형태, 이 형태에서는 붙여 뻗는, 붙이는 수 선택하지 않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상대방 돌을 공격할 때에는 붙이는 수는 원래 별로 좋지 않다고 해요. 그럼 다음 경우 살펴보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귀에 철주를 내린다고 하나요? 말뚝을 친다고, 박는다고 하나요? 이렇게 두는 수는 상대방들이 붙여주지 않고 근거를 없앨 때 많이 두는 수입니다. 문제는 백이 이렇게 날일자로 왔을 때가 문제예요. 다음 흑이 이렇게 지킨다면 붙여서 뻗는 순간에 거의 안정이 됐습니다. 여기를 넣는다든가 하면 위로 빠지, 한 칸 뛰어서 또 끊는 수를 노리겠죠. 그게 싫어서 지킨다면 백도 같이 지켜도 충분합니다. 여기 씌워도 여기 젖혀 이으면 젖혀서 호구 치면 살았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쉽게 살려줄 거면은 공격한다는 단어 쓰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입구자로 오는 게 그나마 나은데요. 받아주고 나면 역시 이거 쉽게 공격 안 당합니다. 다음으로요. 의외로 제가 예전에 조금 지금보다 약할 때 기원에 가보면 이렇게 두시는 분들을 굉장히 많이 봤습니다. 기원에서 정식으로 공부하진 않고 힘바둑으로 한 삼 급 정도 두시는 분들, 이렇게 협공한 수를 많이 두십니다. 이 수의 의도는 한 칸 뛰라는 거예요. 그럼 나도 같이 뛰어서 와도 받아주면 확실하게 안에서 근거를 마련하고 살 수 없으니까 중앙으로 쫓-, 도망가면 쫓으면서 이득을 보겠다는 겁니다. 이렇게만 된다면 당연히 흑이 좋습니다. 문제는 백이 그렇게 안 떠준다는 데 있죠. 이렇게 삼, 삼에 바로 들어옵니다. 이렇게 삼, 삼에 들어가는 수는 요즘 인공지능 때문에 많이 둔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건 오해예요. 이런 형태에서는 예전부터 들어가서 뒀습니다. 이렇게 살고 나면 백이 흑집을 다 도려내고 살았기 때문에 흑은 여기에 세력이 좋지만 약간 중복입니다. 이 돌과 이 돌을 이렇게 중복으로 지킬 이유가 없어요. 따라서 이 형태는 흑이 제법 좋, 백이 상당히 좋습니다. 그럼 호쾌하게 모자를 씌워서 공격하는 수는 어떨까요? 모자 씌우는 수. 대체로 모자 씌우는 수는 굉장히 공격적이고 기분이 좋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받아주면 이렇게 씌우고 또 이렇게 아주 기분 좋은, 아주 사나이다운 포석, 이렇게 기분 좋은 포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렇게 받아줘야 이렇게 기분 좋고 사나이도 되고 그런 거죠. 상대가 이렇게 안 받아줍니다. 지금도 백은 역시 삼, 삼에 들어올 거예요. 이렇게 받아 삼, 삼에 들어오면 젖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를 쳐들어간다든가. 이 쳐들어간 수가 가능한 이유가요. 그냥 끼우는 수도 있고 또 이렇게 늦춘다면 이거 빠져놓고 또 이런 식으로 움직이는 수도 있기 때문에 이거 공격이 굉장히 힘듭니다. 사실상 불가능하다고 봐야 돼요. 따라서 이런 형태는 씌우는 수는 상대가 내 의도대로 쳐들어와 주지 않기 때문에 예, 안 좋습니다. 그러면 남은 수가 뭐가 있나요? 아, 붙여주지 말고 근거도 삼, 삼에도 못 들어오게 이런 수 많이 보셨죠? 바로 처진 날일자입니다. 처진 날일자로 두는 수의 의도는 이렇게 받으면 밀어 올리겠다는 뜻입니다. 한 칸 뛰어서 도망가겠죠? 그때 이렇게 지키면 우상귀를 다 집으로 굳혔어요. 그리고 여기에 뭐 쳐들어오더라도 이 간격이 멀고 이 백돌이 근거가 없는 돌이기 때문에 붙여서 싸워도 흑이 못할 게 없습니다. 나중에 양곤마로 몰면 충분히 흑이 싸울 수 있는 모양입니다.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안 두고 이렇게 둬도 돼요. 이렇게 도망가면 여기를 전체를 뭐 들여다본다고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공격을 하면 충분히 효과를 얻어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흑 한 점도 아직 안 죽었죠? 예, 삼삼이 들어갈 수도 있고 끼우는 수도 있고 이 형태는 흑이 좋습니다. 문제는 백이 역시 이렇게 안 받아준다는 데 있어요. 이렇게 받아주면 절대 안 됩니다. 백의 입장에서요. 이렇게 반대쪽으로 오는 게 기분이 좋습니다. 만약 흑이 이렇게 갈라쳐서 요 백 한 점을 고립시켜서 잡으려고 하면 쭉쭉 밀어줍니다. 다음 여기 백이 붙이면 흑집이 쪼그라들고 뒷맛도 나쁘죠. 그래서 이걸 두게 돼 있는데요. 받고 나면 나중에 여기 찝는 수 때문에 여기 뒷맛이 굉장히 고약합니다. 그래서 흑은 이렇게 한 번 더 늘어야 되는 게 정수인데요. 그때 백이 이렇게 두면 상변 흑집은 커지고 지켜졌지만 우변 백집도 그에 못지 않습니다. 이거는 완전 공격 실패예요. 이 흑 한 점이 백의 수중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따라서 이거는 흑이 안 좋고요. 그나마 좀 나은 수가 이렇게 두는 수인데요. 백은 이렇게 어깨 짚고 나오겠죠. 예, 이렇게 두고 나오면 흑도 둘만하고 백도 둘만 합니다. 요게 정답은 아니고 차선책 정도 되겠습니다. 흑이 아직 안 나빠요. 그렇다고 백이 좋은 것도 아니고, 예, 딱 호선이라고 호각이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흑한테 더 좋은 수가 있어요. 뭐냐면 붙이는 수입니다. 어, 아까 상대방 공격할 돌에 붙이지 말라고 했는데요. 이런 얘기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 붙임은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붙여주면 상대가 가볍게 뛰어나가지 못하고요. 여기를 늘게 되어 있어요. 호구되는 곳이 급수잖아요. 그때 이렇게 한 칸 뛰는 겁니다. 상대방 돌을 공격할 때 가볍게 도망가게 하는 건 문제지만 붙여서 세워주면은 돌이 무거워집니다. 무거워지면 돌을 버리기가 힘들어지고요. 그 대신 좀 힘이 생기죠. 이게 동전의 어, 앞뒷면 양 그런 거와 같아서 무거워지면 힘이 좀 생기고요. 힘이 좀 생기면 무거워집니다. 원래 수습하고 이럴 때는 가벼운 돌이 좋지만 또 거꾸로 확실하게 안정할 때는 무겁고 단단한 게 좋지요. 그거는 그걸 잘 조절하고 컨트롤하는 게 고수로 가는 지름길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백이 이렇게 두는 수도 예전에 좀 쓰이긴 했지만 이렇게 머리를 맞는 자세가 좋지 않기 때문에 그닥 좋은 수라고 보이진 않고요. 정수는 이렇게 한 칸 정도 뛰는 수라고 보입니다. 만약 위로 오면 붙여서 늘고 삽니다. 예, 역시 안에서 살고 나면 흑이 어딘가 좀 심심한 느낌이 좀 있죠. 그래서 흑도 이렇게 밑으로 근거를 없애는 수를 많이 두는데요. 이때 이렇게 붙여나온 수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렇게 붙여나오면 어떻게 두십니까?
예, 일단 이거는 무조건 붙이면 젖혀라 해서 젖히는 게 맞습니다. 안쪽 젖힘이 아니고요. 바깥쪽 젖힘입니다. 늘면 같이 늘어서 이건 흑이 아주 자세가 좋죠. 그렇다고 이렇게 두면 빈삼각으로 두는 게 좋습니다. 만약 빈삼각을 두면 같이 밀어요. 요 빈삼각 자리 다음에 얻어맞는 게 아프기 때문에 백은 느는 게 정수입니다. 상대방의 약점을 노린다고 여기를 먼저 두면 먼저 내가 얻어맞아요. 끊을 틈이 없죠. 요거 다 두 번 단수 쳐놓고 그 다음에 단수 치고 이렇게 뻗는다든지 하면 상변과 중앙 둘 중에 하나는 무사하지 못할 것 같지 않습니까? 예, 이거는 백이 좀 위험해 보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두면 백은 느는 정도인데 흑한테 이 자리를 밀리면 모양이 조금 무너진 느낌입니다. 따라서 이렇게 오면 백은 이렇게 한 칸 뛰는 게 더 정수로 보입니다. 이렇게 나오면 그냥 막아서 괜찮습니다. 이거 싸우는 거죠 뭐. 한번 싸워보는 겁니다. 이거 괜찮아요. 이게 싫으면 먼저 내가 이 자리를 찢는 것도 일책입니다. 상대가 이렇게 단수를 치면 어떻게 할까 걱정하시는데요. 있는 것은 물론 나쁩니다. 이렇게 돼갖고 모양이 벌써 백이 우그러들었잖아요. 여기 빈삼각도 하나 있고요. 그런데 이럴 때에는 상변을 단수 치면 됩니다. 따낼 때 빠져서, 물론 빵 따냄 삼십 집 위력 굉장히 크죠. 중앙에 대해서. 그러나 백이 상변에 이렇게 실리를 챙긴 게, 안정하면서 실리를 챙긴 수 역시 굉장히 크기 때문에 백이 불만 없습니다. 오히려 흑이 약간 실속이 없다고 해야 되나요? 약간 김이 빠진다고 해야 되나요? 그런 수로 보입니다. 따라서 백이 여길 두면요, 흑은 어딘가 이어야 됩니다. 어느 쪽을 잇는 게 정수일까요? 상변을 이을 때 백이 늘으면 같이 늘어서 그나마 좀 나은데요. 백이 이 단 젖히는 수가 있어요. 이 단 젖힐 때 단수 치고 결국은 늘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단수 쳐서 흑 한 점이 제압을 당하면 공격이라는 단어를 쓸 수가 없죠. 예, 이건 흑이 백을 공격하는 형태가 아닙니다. 따라서 백, 흑은 이쪽을 잇는 거예요. 도망갈 때 이렇게 날짜로 가는 수가 굉장히 기분 좋습니다. 받아준다면 이쪽을 민다든가 향후 여기 급소 치는 수가 있죠. 그래서 아직 백이 완전히 흑의 사정권을 벗어났다고 할 수가 없어요. 이게 사정권을 벗어나지 못하면 삼, 삼에 들어오는 것도 시기상조입니다. 그래서 이게 안정화될 때까지는 우상귀는 흑집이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괜찮습니다.
결국 붙이는 수는 백의 입장에서 별로 바람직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나마 최선은 이렇게 눈목자. 혹시 날일자 생각하셨나요? 이거 삼각형 모양 굉장히 튼튼하죠. 근데 거기에 하나 더 있어요. 이건 튼튼하다 못해 중복의 대중복입니다. 이렇게 되면 발이 느려서 비효율적이기 때문에 백이 바둑을 유리하게 이끌어가기 힘듭니다. 요거는 한 칸 더, 단단한 만큼 한 칸 더 가는 겁니다. 문제는 흑이 이렇게 뒤를 추궁해 온다는 데 있어요. 이렇게 추궁해 왔을 때 이렇게 도망가면 날일자로 계속 쫓으면서 흑이 이쪽에 세력을 쌓습니다. 또 이쪽으로 약간 아직도 뒷맛이 있다고 이쪽으로 두면 이렇게 이런 수도 상형으로 많이 두는, 두는 수법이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이런 수가 놓일수록 우상귀는 점점 흑집으로 굳어질 확률이 높습니다. 따라서 이렇게 진행돼도 역시 백이 좋은 결과는 기대하기 힘듭니다. 그러면 흑은 어떻게 뒀어야 되나요? 아니, 백은 어떻게 뒀어야 되나요? 예, 백은 지금 둔 수들이 최선으로 받은 건데도 불구하고 조금 나쁘죠. 애초에 걸쳐간 수 자체가 조금 무리였습니다. 인공지능 나오기 전에도요, 이런 양날개에는 삼, 삼으로 바로 쳐들어가는 수가 급소라고 그랬어요. 따라서 이렇게 쳐들어가면 흑은 이쪽으로 막을 거고요. 이렇게 밀고 나올 때 이런 정석 진행이 됩니다. 요때는, 단 이때는 백은 젖혀 있는 게 좋습니다. 젖혀 있고 뭐 이쪽 어디를 두는 거죠. 근데 왜 젖혀 있으라고 그러냐? 요즘은 젖혀 있지 말고 나중에 빠지는 걸 두라고 하지 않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건 조금 경우가 다릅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예를 들어서 손을 뼈 이쪽을 뒀다. 그러면 이렇게 빠지죠. 그러면 보통은 이렇게 밀 때 흑이 못 젖혀요. 끊기는 뒷맛 때문에. 그래서 늘게 되는데 그때 막으면 되는 건데요. 지금은 딱 자세가 호구로 기분 좋게 막을 수 있습니다. 더군다나 빠지면 백이 흑이 젖혀 있는 게 선수예요. 아까 못지않게 흑이 세력이 철벽이 됐죠. 이렇게 되면 백의 불만인 겁니다. 그래서 어차피 철벽이 들 바에는 그냥 젖혀 있는 게 득이라는 겁니다. 여기에 한 칸 띄어서 지켜져 있다는 모양을 보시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렇게 젖혀 있는 옛날형 정석이 올바른 진행입니다. 여기에서 백은 다음에 이 정도 또는 한 칸 더 이런 수들이 다 가능해요. 상변 흑진이 아직도 좋기 때문에 그쪽을 견제하지 않으면 좀 곤란합니다. 근데 어디다 두시겠습니까?
제 개인적인 취향은 여기입니다. 만약 한 칸 뛰어온다면 쳐들어가서 이건 좀 기분 좋은 것 같아요. 밑으로 미끄러지는 수도 있고, 이걸 지킨 다음에 이렇게 나와서 이쪽을 깨는 듯 하면서 이걸 받아준다면 이제 나도 집을 지켜서 같이 곱만 동행하고 집 지켜주는 만큼 나도 지켜서 백이 좋은 것 같습니다. 따라서 백은 이쪽을, 아니 흑은 백십삼으로 오면 흑은 이렇게 지-, 받아주는 게 정수로 보이는데요. 이때 이렇게 붙이고요. 늘면 따라 늘겠죠. 이때 젖힙니다. 호구 치면 일반적으로 받죠. 그럼 단수를 미리 쳐놓습니다. 요건 미리 하셔야 돼요. 그리고 젖히면 흑진영을 많이 부실 수 있어서 기분이 좋은 것 같아요. 근데 젖힐 때 걱정되는 거 한 가지 있지 않으신가요? 이거 끊는 수요. 아, 이거 끊으면 어떡하나요? 이런 거 뭐 다 선수는 기분은 낼 수 있는데, 그 다음에 여기를 딱 빠질 때 흑이 여길 두면 이 넉점 약간 무섭고요. 이쪽 다섯 점도 무섭고, 둘 중에 하나 양곤마을 돼서 죽는 거 아닌가? 이런 걱정하시죠. 예, 이럴 때는 한 가지 수법만 아시면 됩니다. 이런 모양에서는요, 이렇게 뻗는 수가 아주 좋은 맥점이에요. 보시면 흑이 이쪽을 두면 요거에 한 점이 축입니다. 자, 축 이렇게 잡힙니다. 한 점 못 도망가요. 또 이쪽을 지키면 연단수로 잡힐 것 같지만 당장 이게 축입니다. 어? 이 돌에 걸리지 않나요? 예, 자세히 보세요. 여기서 한 칸 밀면 축에 안 걸리죠? 이게 축에 안 걸리면 이렇게 만약 듣다. 아, 바둑이 끝났습니다. <laughs> 이기신 거예요. 예, 이렇게 되면 이기신 겁니다. 혹시 이렇게 양축을 막는 진신두 같은 묘수 있지 않을까요? 예를 들어서 이런데, 아, 이거 축이 양쪽 다 안 되는 것 같아요. 이쪽도 축 안 되고 이쪽도 축 안 되고. 맞아, 이거 축 안 돼요. 예. 이렇게 두면 이거 진신두의 묘수입니다. 근데 진신두의 묘수는 묘수를 둬서 바둑이 좋아져야죠. 단수치고 이렇게 쌍리 쓰면 묘수 두고 흑이 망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요, 요쪽 여전히 뒷만 나쁘고 이 흑 두 점도 살아나가기 힘들고. 따라서 진신두의 묘수 두시지 마시고 이런데 끊지 마세요. 이거 못 끊는 수입니다. 그럼 이렇게 두면 이렇게 한번 더 젖혀서 이건 아주 백이 기분 좋은 모양이라고 할 수 있겠죠. 예. 이건 이제 제 개인 취향인데 책 같은 데를 보거나 또는 최근에 프로들이 둔 수, 최근도 아닙니다. 몇 년 전부터 프로들이 둔 수를 보면 이런 장면에서 아주 멋진 행마의 맥점 같은 수가 있습니다. 인공지능은 어떻게 두는지 아예 모르겠습니다. 저는 인공지능은 기본적으로 이번 해설에서 배제합니다. 우리가 지금 인공지능의 수를 따라할 필요는 없죠. 프로도 못 따라 하는데 프로도 인공지능의 수읽기를 다 못 따라 해요. 그러니까 우리는 괜히 그런데 욕심내지 말고 정수의 수순들을 배우는 공부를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오늘 중반전에서 프로의 맥점을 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붙이는 수가 있습니다. 젖히면 같이 젖혀서 단수 치고 나가면 예, 이렇게 두는 수가 있죠. 요거 지금은 축이 안 됩니다. 그럼 축이 안 되면 백이 나쁜가요? 이거 축이 안 되겠죠? 축이 안 되겠지만 이렇게 둬도 백이 나쁠 리가 없어요. 또 이런 뒷맛 젖힘 같은 것 때문에 축이 안 되고 나면은 이렇게 하고 뭐 이렇게 양쪽을 쳐서 밀어도 백이 나쁠 리가 없습니다. 요거 한 대 더 치는 수도 있으니까. 자, 어떠세요? 백의 세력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까? 그래서 흑은 보통 이렇게 붙여오면 일반적인 프로의 수들은 이렇게 젖히고요. 위를 젖힙니다. 왜냐하면 세력 바둑을 뒀던 바둑이니까요. 그럼 늘 때 여기는 당할 수가 없어요. 이걸 당하면 근걸 집을 너무 손해보기 때문에. 그래서 이거 빠지는데 요때 이렇게 붙입니다. 요게 프로의 행마예요. 제가 이런 형태는 프로의 기보에서 많이 봤던 것 같습니다. 한번 배워보시고 나도 프로처럼 한번 둬보고 싶다 이런 생각 드시지 않나요? 앞으로 중반전엔 이런 여러 가지 실전에 자주 등장할 것 같은 형태에서 어떤 식으로 공격 또는 수습 또는 침투, 삭감 여러 가지 형태를 공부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 강의 내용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